연습 열심히 하고 있었어. Enough. 6개월 후에 찾아온다더니. 오 뭐야? 상대 팀마인가 본데? 3 명의 감증이네. 팀장구 어떻게 패감수련 잘하고 있었나? 아내 닉네임에다가 프로필 사진 진짜 귀엽네. 아 진짜 미치겠네. 오넥스카트오넥스카트 <laughs> 상대 팀방같은데? 형? 친구 두명 신짱구 하루 10시간씩 주 5일 곱하기 3주 연습했어? 아... 열심히 하긴 했네 어? 신짱구 열심히 하긴 했네 근데 오늘은 좀 시간이 좀 늦었어 오늘 말고 이제 게... 잠깐만 내일이 무슨 요일이야 토요일 내일 휴방이니까 그 그래, 일요일날 가자 어때 일요일날 친구 데리고 찾아와 일요일날 리매치 가자 진짱구 자 일단 프로브 자 일단 일단 1킬 제발 제발 진짜 제발 진짜 진짜 제발 아 이거, 아, 이거 좀 아깝네 하하. 가능할까? 아니, 근데 여러분, 이거 상대가 풀쳐졌는데, 이거 패스 그 가는 게 맞나요? 아니, 이거... 이거 뭐 상식적으로 일단 안 되는데, 이거 어떡하지? 아니, 패다가 이거 아닌 것 같아. 이거 지금 종족이... 아, 이거 잠깐만. 이거 뭔가 지금 다안 된다. 이거 잠깐만. 잠깐만. 아, 야, 이거 어떡하지? 잠깐만. 잠깐만. 3형, 잠깐만. 형, 진짜 한 마리만 주면 안 돼. 형. 어? 두 마리만 어떻게 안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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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이렇게 막게 이렇게 막게 질러 몸방해, 제발! 질러 몸방해, 질러, 질러! 제발. 제발, 제발 안 돼, 안 돼, 형 일로 와! 아, 아 미치겠다, 체력 사 남았는데 저거. 아, 이거참 이거, 이거. 5천원벌수 있었는데 미치겠네. 아니, 줄도 세 마리를 들고 와야지. 아, 진짜 우리 한수영 진짜 못 말리는 형님이네. 괜찮아. 우리에게는 아직 다크 미션이 있어. 아 지금은 일단 7 체크. 열한성은 잘하고 히드라 타이밍 러쉬구나. 이 근데 이거 다크 미션이 이거 뭐, 뭐 뭔가요? 이거 뭐 그냥 다크로 게임 끝날 때까지 언제든지 킬당천 원인 건가요? 걸어가서 잡으면은 마리수를 안정해 주셔가지고 정해 주시면 맞춰서 가볼게요. 자 일단 다크 가자딱 오버 하나 여기니까 대기하고 있네. 어 근데 여기 선크 하나면은 좀몇개쏠수 있지 않을까? 맞으면서 그냥 맞으면서 쏠수 있겠는데? 형구 준비 기다려 기다려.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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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그냥 던져! 그 던져, 던져! 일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아, 아, 됐다, 열하나. 열2 열두, 열두, 열두만 일단 열두 개 있다 잡았어요. 샵퍼도 꽤 많이 잡았다. 어, 몸빵이 아 몸빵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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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래곤 던져 몸빵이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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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졌어 오케이 잡을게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자, 일단 22인데, 히드라 스톱, 히드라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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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스톱, 스 자, 히드라 몸빵세우 자, 이번에. 어, 이번에 히드라 몸빵세요. 가자, 가자. 하이플클우 견제 말고 우리는 다코로 간다. 자, 부가자 히드라 형. 고. 자, 히드라 몸빵세요. 가자. 오오오! 헬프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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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오오! 오 헬프! 오해프오해프오 헬프, 헬프, 헬프! 오. 아하, 야나좀 <laughs> <laughs> 미안해. 어. 자, 가자. 3시 가자. 아, 아 어디 가자. 9시 갈까? 아웃스 갈까? 아웃스 가자 시 몇 마리였지 지금? 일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하나, 열 둘, 열 셋, 열 넷, 열 다섯, 열 여섯, 열 일곱, 열 여덟, 열 아홉, 스물, 스물 하나, 스물 둘, 스물 셋, 오. 일단 일단 여기까지. 자, 다음 문방 찾습니다. 좀갇혔나 드라곤 이거 문방으로 쓰게요 살려드세요. 응, 형님. 잘 치러, 잘 모아놔. 전제 막으려고 배치는 거라고? 아, 아니, 아니, 견제 견뎌... 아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견탁. 다... 전당현동 괜찮아. 내가 내가 다각한 배치해 줄게요. 나 죽는다. 아이고 나 죽네. 아이고 나 죽네. 오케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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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누가 견당함? 상대 CG? 오케이 트 n 트 s e 트 o 트 d 아니 무슨 소리... 아, 미안해형 아, 이 오버로드가 뭔가 위로 움직이길래 드랍인줄 알았냐? 아, 미안해... 진짜, 진짜 미안... 오, 오... 나 죽는다... 오... 나 죽는다... 오... 나 죽는다... 오...

사이즈 보니까 복도 또올것 같은데 근데 출로서에좀 배치해 놔야겠지만아비터 뜨기 전까지는 계속 위험해가지고, 속업이 아우, 진짜 오래 남았네. 야, 몇 명이 오는 거야? 야몇 명이 오는 거야? 야세 명이 나왔어. <laughs> 아 진짜 미치겠네. 다크의 화가 단단히 났나 본데, 자 다시 막을 준비하자. 우리 제대로 났나 봐. 올킬 어, 한 번만 시켜놓고 또 와! 용이? 어. 아, 이거 아비터만 있으면 진짜 쉽게 막는데, 이거. 아우, 아비터를 잘 여유가 없네, 여유가 없어 아이 뭔 소리야? 내가 제자리 써. 아, 문방? 어, 아 <laughs> 어, 어, 그렇지? 어, 괜찮았지? 좋은 그형, 그형 였지? 어. 뭐야 마컨도 했어? 아슬했다, 아우. 아슬했다, 아우. 진짜. 끝까지 오네요, 세션. 미치겠네. 여기 널커 많아요. 네, 재밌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호스형 마지막 한번 올려나 보다 우리한테. 어, 뭐야? 아, 여기로 갔네? 형, 제가 하나 뺏어 먹을게요. 오케이. 아유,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미션 감사합니다, 순자님. 아, 또 미션 고맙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다크로 많이 잡았다. 이렇게까지 잡을 거라고 는 생각 못했는데, 좀 운이 좋았네, 그죠?